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복지를 전공한 청년들과 함께 청소년 교육과 놀이문화 프로젝트 복지활동을 하고 있는 마을활동가 강한솔입니다. 저는 이번 강의에서 사회를 디자인하는 소셜 디자이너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즉 동네를 살펴보는 질문 나눔을 시작으로 소셜 디자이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실천 나눔, 우리가 디자인한 우리 동네를 이야기하는 상상 나눔 순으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의 동네는 어떤가요? 어, 우리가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주변을, 우리의 동네를 자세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자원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또 무엇이 좋고 무엇이 싫은지 말이죠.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동네는 어떤 모습인가요? 우리 동네 지도를 그려보면서 사람들이 많은 곳, 나만 알고 있는 명소들을 체크하기도 하고 옛날의 모습과 현재의 모습을 찾아서 비교도 해보세요. 또 우리 동네가 얼마나 청소년과 아동에게 친화적인 동네인지 살펴보면서 우리 동네의 장단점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 잘 살펴보셨나요? 어, 현재 전국의 백십이 개의 지방자치단체가 아동 친화도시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아동 친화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열 가지의 구성이 필요합니다. 그 구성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아동 권리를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상설기구와 전담기구를 마련해야 합니다. 또 두 번째는 지역사회 내 모든 아동의 권리를 증진하고 보호하기 위한 조례와 규정이 있어야 하죠. 세 번째는 아동과 관련된 의사결정 과정에 아동이 직접 참여하고 의견을 말할 수 있고 또 그 의견이 반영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아동 권리를 보호하고 대변하며 정책을 제안할 수 있는 독립기구를 마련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지역사회 내 아동과 상인, 관련기관 종사자, 공무원 등을 대상으로 아동 권리를 널리 알리는 교육과 홍보를 진행해야 하며, 여섯 번째, 아동을 위한 예산을 적절하게 확보하여 효율적이고 공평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아동 권리 실태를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조사해서 자료를 수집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로 이 실태를 기초로 사 개년간의 전략과 과제를 개발해야 하죠. 아홉 번째는 조례, 정책 및 사업 등이 아동에게 미치는 영향을 평가해서 아동의 권리 실태가 실제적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해야 하고요. 마지막 열 번째는 아동이 안전하고 건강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정책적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동네는 아동과 청소년에게 친화적인 도시인가요? 아동 친화 도시를 살펴보고 나면 우리 동네의 장점과 단점도 더 확실하게 보일 겁니다. 장점과 단점을 찾는 것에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한 것들을 잘 떠올리면 되는 거죠. 장단점을 이야기하다 보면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 장점으로는 공원이 많다, 주민들이 친절하다, 놀 곳이 많다, 교통이 편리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단점으로는 학원이 많다, 뭐 담배꽁초가 많다, 뭐 급식이 맛이 없다, 밤에 어둡다, 이런 단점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밤에 어두운 건 당연하지 무슨 단점이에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우리 급식 맛있는데 맛없다고 반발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주민은 층간소음 때문에 맨날 싸우는데 친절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기도 하죠. 실제로 동네의 장단점을 찾아보면요. 어떤 친구는 놀 곳이 많다고 했지만 어떤 친구는 놀 곳이 없다고 하고요. 또 어떤 친구는 거리가 깨끗하다고 하지만 다른 친구는 거리에 쓰레기가 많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장점이라고 느껴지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단점으로 느껴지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자신의 생각뿐만 아니라 친구들의 생각을 들어보면 우리 동네의 장단점을 좀 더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동네의 지도도 그려보고 장단점도 찾아보고 아동 친화도시인지도 살펴봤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고민을 해봐야 할 때인데요. 여러분들이 찾아낸 우리 동네 모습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내가 바라는 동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이 떠올린 키워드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바라는 모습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어, 사고가 나지 않고 다치는 사람이 없는 안전한 동네의 모습일 수도 있고, 아무도 아프지 않는 건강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의 모습일 수도 있겠죠. 또 거리의 모습은 늘 깨끗하고 이용하기 편안한 모습일 수도 있고, 언제 어디서든 편하고 재밌게 놀 수 있는 놀이와 쉼터의 공간이 많은 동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키워드 상상이 끝났다면 더 좋아진 우리 동네의 모습을 상상하며 원고지에 작성을 해볼 텐데요. 어, 이 친구는 건강한 동네를 상상했습니다. 다른 동네에 비해 산책을 할 수 있는 공원이 많아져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떠올려 본 거죠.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 다양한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세상에는 헤어 디자이너, 패션 디자이너, 북 디자이너 등 많은 디자이너가 존재합니다. 그중 소셜 디자이너는 사회개혁에 앞장서서 사회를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나눔의 새로운 발상과 착상으로 사회를 변화시키는 소셜 디자이너, 궁금하시죠? 함께 살펴볼까요? 소셜 디자이너는 단어 그대로 소셜과 디자이너의 합성어입니다. 소셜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네 가지의 과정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관심사 찾기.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하고 또 지금 우리 사회는 어떤 이슈들을 가지고 있는지 나의 관심사를 찾아야 합니다. 이 관심사를 찾고 나면요, 두 번째, 공부를 해야 하는데요. 공부를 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어, 여러분들 잘 사용하는 핸드폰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뭐 인터넷을 활용하거나 또 책과 신문을 보기도 하죠. 또 친구나 가족들, 선생님을 통해서 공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가 끝나고 나면 세 번째, 계획을 해야 되는데요. 계획을 할 때는 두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있는 계획인지 구체적인 계획인지를 점검해야 되는데요. 어, 이 실현 가능하고 구체적인 계획이 완료가 되면 마지막 단계인 실행하기를 완료하면 됩니다. 어, 이 과정을 잘 기억한다면 소셜 디자이너의 절반은 다 배웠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럼 나머지 절반은 뭘까요? 나머지 절반은 바로 가치입니다. 사전에서는 가치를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어떠한 바람직한 것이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십오 가지의 가치들이 나와 있는데요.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설명을 해보자면요. 공공성, 개인이 아닌 사회 구성원 전체에 관련이 되는 것, 이해심, 사정이나 형편을 잘 헤아려주는 마음, 봉사심은 봉사하는 마음, 나눔, 대가를 받지 않고 남에게 나누는 행위, 정직, 마음의 거짓이나 꾸밈이 없이 바르고 곧음, 자유의지, 개인의 자연적인 성향을 따라 자발적으로 선택하는 능력, 감사, 고맙게 여김, 사랑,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몹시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 열정, 어떤 일에 열렬한 애정을 가지고 열중하는 마음, 용기, 씩씩하고 굳센 기운.
배려, 도와주거나 보살펴 주려고 마음을 씀. 친절, 대하는 태도가 매우 정겹고 고분고분함. 공동체, 생활이나 행동 또는 목적 따위를 같이 하는 집단. 즐거움, 즐거운 느낌이나 마음. 협동, 서로 마음과 힘을 하나로 합함. 보편적, 모든 것에 두루 미치거나 통하는, 유의어로 공통적, 일반적, 전반적. 안전, 위험이 생기거나 사고가 날 염려가 없는 상태. 성장, 사람이나 동식물 따위가 자라서 점점 커짐. 평화, 평온하고 화목함. 헌신, 몸과 마음을 바쳐 있는 힘을 다함. 소통, 뜻이 서로 통하여 오해가 없음. 변화, 사물의 성질, 모양, 상태 따위가 바뀌어 달라짐. 절제, 정도를 넘지 아니하도록 알맞게 조절하여 제한함. 리더십, 무리를 다스리거나 이끌어가는 지도자로서의 능력. 권리, 어떤 일을 행하거나 타인에 대하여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힘이나 자격. 공권, 사권, 사회권이 있죠. 이 이십오 개가 가치의 전부는 아닙니다. 더 많은 가치들이 있으니 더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행동과 결정에 영향을 주는 가치를 한번 골라보세요. 선택이 필요한 순간에 기준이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것이니까요. 우리는 각자의 경험으로 모두 다른 가치를 추구하기도 하고요. 내가 추구하는 가치도 시간이 흐르면서 변하기도 합니다. 어, 가치를 고르는 일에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다른 가치를 추구하는 서로를 존중하는 공동체를 만드는 게 목표니까요. 자, 그렇다면 소셜 디자이너로서 사회를 바꿀 수 있는 나눔 프로젝트를 기획해야 하는데요. 도대체 나눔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나눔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기존에 우리가 알던 나눔은 불쌍한 사람을 도와준다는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선형으로 불쌍한 개인을 도와주는 나눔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제 나눔은 더 이상 불쌍한 개인을 도와주는 것이 아닌 여럿이 함께 책임을 진다는 생각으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권리형으로 공동체의 모든 사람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인 거죠. 배부른 권리는 없을지라도 배고프지 않을 권리가 있고 건강을 잃어도 다 잃지 않는 공동체, 모두가 그냥 사람인 그런 공동체 말입니다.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청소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촬영한 영상을 한번 보고 올까요?
여러분은 나눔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기부? 봉사활동을 하는 것? 혹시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우리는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사회, 나눔 일 점 영 시대가 아닌 불쌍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사회, 나눔 이 점 영 시대에 살아가야 합니다. 나눔 이 점 영 시대를 함께 만들어주세요.
어땠나요? 나눔 이 점 영의 의미에 대해 이해가 잘 되었나요? 그렇다면 권리형 나눔 프로젝트를 계획해 볼게요. 소셜 디자이너의 계획 단계에서 중요했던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다들 기억하시나요? 네, 첫 번째는 실현 가능한지, 두 번째는 구체적인지였죠. 나눔 프로젝트를 계획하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나눔할 것인지, 왜 나눔할 것인지 등 육하원칙에 맞춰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서로의 계획을 공유하면서 이 나눔 프로젝트가 어떻게 될지 상상도 해보세요. 행동하지 않는 자는 행동할 수 없는 자와 같다. 우리가 행동을 위한 계획을 세웠다면 계획에서 멈추지 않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로 세상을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상상했던 동네의 모습을 기대하며 계획한 나눔 활동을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또 나의, 친구의, 우리의 나눔 프로젝트는 어떤 것인지 서로 소개해보는 시간도 가져보세요. 자, 나눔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진행이 되었나요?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진행이 될 수도 있고 진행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나눔 이 점 영의 모습들을 실천했으니까요. 우리는 일함으로 생계를 유지하지만 나눔으로 인생을 만들어간다고 합니다.
나눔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멋지게 만들어 보세요. 또 나눔 프로젝트를 끝냈다면 친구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서로의 나눔 프로젝트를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경험한다면 그것이 또 다른 나눔 프로젝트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야기하는 발표 형태나 토크 콘서트 형태로 전달을 할 수도 있고요. 나눔 프로젝트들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부스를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나눔 프로젝트를 진행한 각 학교 학생들이 공유광장 주간을 열어 요일별로 체험 부스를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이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나눔샘 사업은 이 차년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도부터 마을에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청년 마을 활동가들이 청소년들을 만나 나눔과 사회 참여에 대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청소년들이 평소 관심 있는 부분을 직접 실천해 볼 수 있는 부스를 진행을 할 건데요. 공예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은 공예 부스를, 그리고 마을을 알리고 싶어 하는 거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마을 알리기 부스, 그리고 전통놀이에 대한 것을 청소년들에게 나눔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놀이를 함께 알려주고 함께 진행하는 부스를 진행하는 것으로 네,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초등학생들이나 지역 주민들이 오면은 손소독을 꼭 받아야 되고 줄 설 때 간격을 많이 띄어서 줄 서라고 하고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린 것 같으면은 명단을 먼저 쓰고 순서를 정해서 순서에 맞게 친구들 활동 진행하게 해주면 돼. 알겠어요? 네. 일단 올라갑시다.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청소년들이 활동을 외부에서 하고 싶어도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저희가 이런 활동의 장을 만들어주면 친구들이 코로나의 제약을 조금 덜 받고 하고 싶은 활동들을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활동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청소년들에게 자발적이고 주체적인 나눔 교육을 주제로 교육을 실시하였고, 올해는 교육안을 바탕으로 교육 워크북을 제작하였습니다. 저번 연도 사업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청소년들의 나눔 활동 결과회를 온라인으로 진행했었는데, 올해는 마을의 지역 주민과 함께 야외에서 나눔 활동 공유회를 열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충북 전라권 나눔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권리형 복지를 주제로 오행시 공모전도 진행하는 등 나눔을 주제로 다채로운 활동을 만들어 갔습니다.
단점 썼어요. 우리 마을에 쓰레기가 조금 버려져 있긴 해요. 그걸 썼어요.
쓰레기가 없, 없어지고 나쁜 사람들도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쓰레기가 없고 착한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행사 재미있었어요?
네.
어떤 거 어떤 것도 하셨어요?
어, 저 꽃 만들기인가요? 그거 하나 있어요. 이거랑요.
거기는 혹시 소원이 있었는데 소원 쓰셨어요?
네.
어떤 소원 빌으셨어요?
키가 백오십삼 되는 거예요.
키가 백오십삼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
네.
거북이가 잘 컸으면 좋겠어요.
거북이가 잘 컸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이들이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눔 활동을 한다고 해서 되게 기쁘고요. 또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또 거리두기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바람이 좀 불긴 하지만, 어, 아이들이 이렇게 준비한 활동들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어, 일단 아이들이 나눔에 대한 생각을 조금 변화를 주고 싶었어요. 나눔이라고 생각하면 취약계층이나 소외된 분들에게만 주어지는 게 나눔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요즘의 나눔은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나눠줄 수 있는 모든 것이 나눔이다 라는 그런 뜻을 전달을 해주고 싶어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이렇게 저희가 활동을 원하는 친구들과 새 학교에서 이런 공유광장을 진행했고요. 이런 저희가 교육하는 것을 바탕으로 워크북까지 제작을 하였습니다. 어, 한 학교 진행할 때마다 참여자들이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백 명 이상씩은 참여해 주어서 성황리에 마친, 마친 것 같습니다.
네, 나눔 프로젝트 활동이 이번 한 번으로 끝나지 않도록 이후의 활동을 한번 계획해 보세요. 반복적인 활동이어도 좋고 새로운 활동이어도 좋습니다. 혼자 해도 좋고요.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 해도 좋습니다. 우리의 인생, 나눔 이 점 영으로 함께 디자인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상상을 나눔 이 점 영 프로젝트로 마음껏 실천해보세요.